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 혼다 작업 하나 하러 나왔는데요. 뭘 할 거냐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범퍼하고 펜더 사이에 보시면은 이렇게 녹이 나 있습니다. 플래시를 켜갖고, 예, 범퍼하고 뒷범퍼하고 여기 펜더 보시면은 가까이 보시면은 이렇게 좀 녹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버블도 생기고 해갖고 지난 몇 년간부터 조금 봐하고 했는데요. 벌써 녹이 생겨갖고 이렇게 <clears throat> 네, 벌써 이렇게 녹이 생겨갖고 색깔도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요거를 좀 고쳐보려고요. 그냥 전문가는 아니지만 페인트를 칠해갖고 더 이상 녹 방지하는 거를 막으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좀 가을이어갖고 날씨도 춥고 좀 한데 더 늦기 전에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계획은 뭐냐면은 요 뒷범퍼를 탈거를 해갖고 여기를 좀 전반적으로 좀, 어, 프라이머, 그 다음에 베이스 코트하고 클리어 코트를 칠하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차를 안에다 들여놓고 범퍼를 탈거하려고 합니다. 예, 범퍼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요 안쪽에서 동그란 거 안에 두 개의 플라스틱 안에 볼트 두 개 있는 거를 알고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가서 보면은 여기 플라스틱 커버 여기 하나, 또 저쪽도 하나, 그리고 이제 옆으로 와서 보면은 여기 하나 하고요. 요 밑에 요거, 그리고 요 안쪽으로 보면은 예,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좌우로 이렇게 떼주면은 범퍼를 탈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차를 안에 들여놓고 범퍼를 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이제 요 범퍼 스크루가 요 동그란 거 플라스틱 뒤에 있는데요. 오른쪽 좌, 오른쪽 왼쪽 두 개씩 두 개씩 있는데 그럼 그거를 한번 떼겠습니다. 예, 일자 드라이버를 쓰는데 뭐 페인트 스크래치 말, 나지 말라고 조심해서 빼고요. 예, 마찬가지로 저쪽 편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볼트는 십 밀리미터. 네, 이제 범퍼 밑에 와서요.
예, 여기 또 하나 있는데 요거는 물 빠져서 안 떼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또 요 위쪽에 요 안에 있는 거, 네, 이제 요거를 좀 뜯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요 정도 뜯었는데요. 도색하기 위해서 제가 볼 땐 범퍼를 다 탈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요 상태에서 그러면 여기 이제 페인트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이 검은 플라스틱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플라스틱 좀 떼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는데요. 더 이상 뗐다가는 부러질 것 같아갖고 지금 요런 상태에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 보니까 상태가 생각보다 많이 안 좋습니다. 녹이 하도 쓸어갖고 갉아먹어갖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떨어져 나와갖고 지금 너무 약해요, 요게. 그래서 생각지 않게 여기를 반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반도로 해서 조금 여기다가 살점을 붙여갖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대로 했다가는 예, 지금 완전히 이게 떨어져 나왔고 너무 너덜거려서 반도로 약간 붙이고 녹 닦은 다음에요, 반도로 약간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휠 펜더 안쪽에서 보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예, 지금 펜더 안쪽에서 보고 있는데요. 예, 녹이 상당히 심해요. 거의 살점이 떨어져 나와서 예, 특히 이걸 작업을 제대로 안 하면 물이 계속 새갖고 녹이 쓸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안쪽에서 보고 있는데요. 우선 녹을 좀 많이 브러쉬로 긁어냈고, 이제 다음은 이 녹 방지하는 페인트가 있는데요. 이런 rust encapsulator라고 있는데 이거 바르기 전에 <clears throat> 좀 더 표면을 깨끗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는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 약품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페인트 신나하고 비슷한 건데 깨끗하게 닦고 이거를 이런 브러쉬로 해갖고 바르겠습니다. 이, 네. 참고로 이 색깔은 좀 우선 까만색인데요. 요거는 우선 녹 방지하는 페인트고요. 네.
네, 이제 여기 녹방지하는 검정색 페인트 바른 지 한 한 시간 정도 돼갖고요. 어느 정도 말라갖고 이제 뭘 할 거냐면은, 네, 이제 요 반도를 바르려고 하는데요. 반도를 발라갖고 여기 살점이 많이 떨어져 나간 곳을 채우려고 합니다. 예, 반도를 발라서 여기 보면은 살점이 많이 날라갔어요. 여기 녹 때문에. 그래서 반도로 그걸 좀 채워주고요. 반도하고 여기 들어있는 이런 뭐 hardener라고 딱딱하게 굳게 도와주는 거를 섞어서 발라보겠습니다. 네, 지금 밖에 온도가 추워서 문을 닫고 작업을 하는데요. 어, 반도 바르고 샌딩 작업을 했습니다. 처음에 여기가 하도 녹슬어 갖고 살점이 날라가서 지금 반도로 좀 떼어 메꿨는데요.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요 범퍼를 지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계획은 프라이머를 한 두 번 정도 바르고, 그 다음에 색깔 베이스 코트를 두 번 바르고, 클리어는 한 세 번에서 네 번 바를 계획인데요. 그러면은 이제 프라이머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차고 문 닫고 안에서 페인트 하려고 그러는데요. 좀, 좀 밖에 온도가 좀 너무 낮아갖고 문 닫고 하는데 좀 불이 좀 어두워요. 어, 그리고 안에서 작업하기 때문에 요거, 이거 마스크 쓰-, 쓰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쓸 프라이머는 요거 뭐 self etching primer라 해갖고, 네, 잘 안 보이는데, 네, self etching primer라 해갖고 요거 우선 가볍게 뿌린 다음에요. 그 다음에 계속 또 한 두, 이건 프라이머를 한 두 번 바를 계획입니다.
네, primer 두 번 바른 상태고요. 예, 약간 요 위쪽을 좀 sanding해서 blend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베이스 컬러 여기 은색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쓸 이 base coat 색깔인데요. 이 혼다 색깔하고 똑같이 주문했거든요. 엔에이치 육칠팔 엠. 요 컬러 코드는 어디서 찾냐면요. 네, 운전자 쪽 문 열고 보면은 요 보면은 이렇게 빈 넘버하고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요. 밑에 보면은 밑에 맨 마지막 줄 가운데에 보면은 엔에이치 육칠팔 엠이라고 써 있습니다. 요게 이 차량의 색깔이어서요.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 색깔 똑같은 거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주문할 때 요 clear coat도 같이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base coat는 두 번 아니면 세 번 봐서, 네, 그러면은 base coat 발라보겠습니다. 네, 이제 base 컬러 칠할 건데요. 지금 차고 문을 열었더니 바람이 너무 불고 좀 시끄러워 갖고 문을 닫고 그래서 안에서 페인팅 하니까 요 방독면 마스크 쓰고요. 네, 그리고 이거 엄청 흔들어 주고요.
네, base coat 세 번 칠하고 난 상태인데요. 어, 지금 뭐 조명이 좀 힘들긴 한데 좀 뭐 완벽하진 않지만 어, 색이 그래도 아주 티나게 차이는 나진 않고요. 이제 clear coat, clear coat 마지막으로 한 세 번, 네 번 발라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좀 clear coat는 좀 넓, 넓게, 한 여기 base coat보다 조금 더 넓게 해서 이렇게 칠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제 base color 바른 지 칠한 지 한 1시간 좀 넘었고요. 그래서 이제 clear coat 발라주려고 하는데 clear coat는 한 세 번? 한 세 번, 네 번? 좀 지금 보면은 약간 반짝반짝한 게 덜한데 혹시 터치 페인트 바르면은 좀 더 은색으로 더 나올지, 네, 궁금도 하네요. 네, 첫 번째 clear 뿌리고 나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간격으로 한 두 번째, 세 번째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clear coat도 차고 안에서 문 닫고 할 텐데요. 바람이 좀 불어갖고요. 어, 그래서 마스크 방독면 쓰고 작업합니다.
네, clear coat 네 번 바르고 한 마른 지 한 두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지금 좀 조명 때문에 좀 카메라에 담긴 힘든데요. 우선 색상 매칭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도 잘 나온 것 같고요. 네, clear coat 바르니까 오히려 은색 금속 가루 같은 그런 텍스처도 더 나오고요. 이제 제가 시간 나면 밖에서 한번 바깥 햇빛에서 볼 텐데요. 지금 좀 garage 안에 조명 갖고 좀 보긴 힘들지만, 예, 뭐 완벽하진 않습니다. 프로가 아니니까요. 그런데도 제 목적은 워낙 여기 녹 쓰는 거 방지 그게 목적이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작업은 잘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 뒤쪽으로 가서 또 녹 방지하기 위해서 요거 이 페인트 Rust Encapsulator 요거 그냥 브러쉬로 좀 바르겠습니다. 어, 공간이 좀 좁아갖고 카메라 넣긴 힘들 것 같고요. 그냥 작업 후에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페인트 하루 밤 동안 말리고 이 펜더 안쪽도 그 rust 녹 방지하는 페인트 바르고 난 지 하룻밤 보냈으니까요. 상태를 보면 예, 다, 다 마른 것 같습니다. 만져보면 다 마른 것 같고요. 예, 이 부분이 워낙 녹슬어 갖고 반도 작업했었고요. 구석구석 예, 이 부분이 워낙 심하게 녹이 슬어 갖고 살점이 나가서 반도 해갖고 예, 여기 페인트 했는데 좀 바깥 지금 흐린 날씨였고 좀 보기는 힘든데 그래도 색상은 잘 매치가 됐어요. 어느 정도 약간 wet sanding하고 buffing을 하면은 좀 더 반짝반짝 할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그냥 범퍼 다시 조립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 고정하는 이 플라스틱 클립 끼우겠습니다. 예, 요 플라스틱 클립을 여기다 끼운 다음에 밀어 넣겠습니다. 그 여기 스크루 여기 스크루 두 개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요 커버 끼워주고요. 네, 저 반대편도 똑같이 작업하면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요 클립 끼우겠습니다. 네, 차를 차고 밖으로 뺐는데요. 지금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뭐 색상 뭐 매칭도 잘 된 것 같고요. 뭐 완벽하진 않습니다. 가까이 보면은 뭐 좀 요런 잘 안 된 것도 있는데 그래도 녹 안 쓰는 게 제일 목적이니까요. 그래서 이번 겨울, 이번 겨울뿐만 아니라 녹이 좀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범퍼에 녹물이 아직도 붙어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 녹슨 부분 긁어내고 도장해 봤는데요. 좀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그래도 저 좋은 결과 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